얘들아, 선생님 문제 정리하기 이해가 돼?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였는데 최고차 계수는 일이었어요.
네.
네.
근데 걔가 극점이 A 알파 베타 감마에서 갖는데요.
네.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그럼 f prime x는 얘가 는 영이 되는 거지.
네.
아, 네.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자, f prime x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여기가 알파고 베타고 감마. 와, 진짜 그림 그릴 필요도 없는데 내가 친절한 선미씨 하려고 그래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그 다음에 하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이고 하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됐어요.
직선은 기울기 자체가 그 미분계수잖아요.
네.
기울기의 미분계수잖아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g prime x가 이고 h prime x가 마이너스 일이다. 까지 썼어.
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뭐라고 했냐면 이 f prime x와 g prime x가 세 점에서 만날 것이다.
아, 네.
됐어요?
네.
됐어요.
세 점에서 만날 것이다.
네.
네.
근데 그때 세 개의 근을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라고 하재.
네.
원래리? 얘가 지금 이죠.
네.
네.
얘가 y는 이죠.
네.
자, 이 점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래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됐어요.
얘들아, 이렇게 써도 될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는 이의 세 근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야.
네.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아닐까요?
네.
그럼 여기 이쪽으로 넘어가야겠죠.
네.
그럼 세 근의 곱은 언제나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상수항이죠.
네.
네.
자, 자, 그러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라는 말은 됐어요. 삼 차의 계수는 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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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에 됐어요.
네.
네.
여기 상수항은 세 개를 곱할 때만 상수항이에요.
네.
네.
그럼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인가요?
네.
네.
그 다음 빼기 이도 가 있어야겠죠.
네.
네.
이항시켜서.
네.
이해야?
네.
네.
비원, 비투, 비쓰리도 구해줄까요?
아니요.
얼마 이해됐어요?
네.
됐어요.
어, 이 문제가 모의고사니까 이렇게 나왔지. 아마 대부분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겠죠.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로 구하라.
아,
됐나요?
네.
자, 선생님이 뭐라고 정말 강조하고 있냐면, 자, 삼 차 함수에 에프엑스가 삼 차야.
네.
이 삼 차 함수에다가 직선이 들어와. 됐나요?
네.
그러면 자, 교점의 합은 언제나 무엇이 되고 있다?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는 걸 기억하라겠지.
네.
왜? 일 차가 삼, 삼 차와 이 차의 계수를 건들지 못하기 때문에.
네.
근데 또 하나 더 기억해야지. 세근의 합 얘는 뭐하고 똑같은 말이야? 변곡점 곱하기 삼이라는 것도 기억하라겠지.
네.
자, 이 말이 앞에서 팔십 몇 번에 나오고 있죠. 팔십 몇 번이었지? 팔십칠 번. 자, 무슨 말 이해됐어요?
네.
자, 대부분은 이제 곱하기를 물어보진 않죠. 더하기 쪽을 물어봐야 정상이죠.
근데, 근데 F prime X 최고차항 계수 사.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아, 사분의다.
아!
쏘리? 오, 윤슬이.
오, 오, 네.
웬일? 오.
Good.
사, 사, 사. 쏘리. 약간 이해됐어요?
됐어요.
약간 이해됐죠?
네.
자, 근데 나 이거 지, 지우고
치우고. 치우고.
이제 그 백십구 번 정말 중요한 문제야.
네.
이걸 계산으로 풀어온 사람은 조금 문제가 힘들걸?
계산이 뭔,
예, 그림으로 풀 거야, 그림. 자, 두 가지 다 할 수 있어야 되니까.
네.
야, 지워도 되지?
네.
이 문제를 설명해달라고 한 건 얘 때문에 하려고 한 거야, 사실은.
음,
곱하기를 알려주려고 한 게 아니라 얘를 알려주려고.
네.
자, 백십구 번 한번 볼 건데, 백십구 번에서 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림으로 풀 거예요.
네. <laughs> 예쁘지?
좀 크지?
네.
그림으로 풀어야 되니까.
볼드 튀어나오는 왜 큰 거에 비해서?
어, 큰 거에 비해서. 그치? 근데 뭔가가 중요한 건 이쪽이 아니라는 거겠지?
네.
자, 우리가 그림으로 지금 내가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잘 봐, 얘들아. 아, 오늘 나의 빨간색이 안 보여. 가슴이 아파. 그냥 하려고 일단. 아, 여기 있다.
얘들아, 이 문제는 마이너스 사, a라고 돼 있잖아.
네.
마이너스 사, a니까 이 라인에서 x값은 똑같아. 됐니?
네.
근데 y값이 변하나 봐.
네.
y값을 변화시키면서 이 그래프의 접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네.
네.
아, 언제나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 경계가 되는 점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 경계.
네.
이 라인에서만 지금 파란색 라인에서 움직여야 되잖아.
네.
근데 첫 번째로 찾을 수 있는 경계는 어디는 찾을 수 있냐면 얘는 찾지.
네.
접선의 개수야 여기는 두 개. 원래 우리가 대부분 세 점인데 여기가 두 개잖아.
아, 네.
그럼 어디가 경계?
음.
여기가 경계. 까지는 찾지?
네.
하나가 숨어있는데. 내가 일부러 이렇게 그려지지까지는 않는데 일부러 이렇게 볼록 오목 이렇게, 이렇게 강조를 한 거야.
네. 네.
무슨 점?
음.
변곡. 삼 차 함수는 변곡점에 의한 전부 다 점대칭 함수인 거 알죠?
네.
이 변곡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근데 이렇게 하면 내가 그림 그리기가 조금 힘드니까 위에는 조금 매, 매끈하게 하- 가자.
네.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근데 얘들아, 아, 씨. 조금만 수정을 해야지. 그러면 너무 올라간다. 좀 그림이 비정상적이야. 그래야 돼. 안 그러면 내가 너무 힘들어져. 너는 좀 들어가라, 제발. 자, 이렇게 될 거잖아.
네.
여기까지 됐니?
네.
근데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했냐면 경계점 찾기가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
네.
당연히 이 점도 경계점이 되겠지.
네.
만나고 있으니까.
네.
또 하나의 경계점이 어디에 숨어 있냐면 변곡접선에서 숨어 있어요.
음.
변곡접선이란 말은 됐나요?
네.
변곡접선이란 말은 우리가 접선을 이렇게 그냥 눈을 볼 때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접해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근데 얘는 마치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뚫고 지나는 애처럼 보여요. 이렇게. 어? 빨리 바꿔, 빨리.
끊겼어? 안 끊겼어? 안 끊겼대요.
아, 끊기면 안 돼. 나, 나 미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변곡접선은 우리가 여기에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있잖아.
네.
그러면 모든 접선 이렇게 보이는데 변곡접선은 이렇게 뚫고 지나.
이해되니?
네.
이렇게 뚫고 지나는 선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변곡접선을 체크를 해야 돼.
음.
이해되니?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뭐를 찾아볼 거냐면, 자, 그럼 이 변곡접선은 이 그래프에서 변곡점이 누구니?
좋아요. 마이너스.
설마 못 찾으면 변곡점 곱하기 삼이 마이너스 삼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 점은 마이너스 일이었겠지.
네.
그러면 변곡접선 그려서 접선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겠지.
네.
자, 빨리 이 점 찾아봐.
마이너스.
자, 변곡접선 찾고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어야겠지.
변곡접선. 십일이래요. 아마?
얼마 나오니? 십. 일이래. 여기까지 됐어요?
아마? 네.
자, 경계선도 빨리빨리 다 찾아야 돼.
네.
얘가 십일.
네.
여기는? 여기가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이겠지. 마이너스 들어가면 사가 나와. 얘가 영인 거 알겠지?
네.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십이.
그렇대.
음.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자, 그 다음 봐봐. 얘들아, 이 경계점에서부터 몇 개인지부터 찾는 거야.
네.
경계점이 몇 개인가를 찾으니까 이 점에서는 접선이 몇 개고? 한 개밖에 못 긋겠지.
네.
변곡접선 하나밖에 없어.
네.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럼 이 점에서는 여기로 하나, 여기에서 하나 접했지?
네. 네.
밑으로.
아.
이 점에서 봐봐.
네.
이렇게 있어.
네.
이해됐니?
네.
그럼 이 점에서 이렇게 하나 그었지?
네.
여기다 해봐. 이렇게 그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무슨 말 이해됐어요?
네.
얘가 밖으로 있으면 좀 더 아래에 있을 뿐이지 있어요.
네.
자, 그러니까 얘가 몇 개? 이.
왜요? 하나 더.
어? 세 개네? 이쪽에 있네? 그러지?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니까 얘에서 몇 개 했는데? 세 개. 이해됐니?
네. 있어요.
어디? 빨리 얘기해야 돼. 두 번 다시 못 그려.
음.
자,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 하나 그었지? 이 점에서 이렇게 하나 긋지?
네.
아래로 하나 긋지?
음.
여기, 여기, 여기.
저 점에서 접할 수 있는.
이, 이 점에서 접선을 몇 개를 긋냐고.
네.
이게 접점은 아니야. 외부점이니까.
아, 네.
외부점에서 접선을 몇 개 긋냐고. 약간 이해됐어?
네.
자, 여기.
세 개?
자, 여기서 보니까 여기 하나 있지?
네.
여기서 어떻게 위로 긋고 밑으로 긋겠지?
네.
그러니까 얘도 몇 개?
세 개.
세 개.
여기까지 됐어?
네.
이 점. 이 점이 접점이야.
점. 네.
이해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그을 수 있지.
네.
몇 개? 두 개.
자기도 접선으로 보는 거네.
그렇죠. 접점.
네.
여기야. 이 점에서 접선 긋지?
네.
네.
이렇게 긋지?
네.
그 다음 어디로 그을 수가 없잖아.
네.
두 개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이 위에는 접선이 존재할까 안 할까?
음.
예.
조금만 위에서 그려봐. 접선이 나, 다 뚫는 점이야 그냥.
네.
이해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위에는 연계가 되겠지.
네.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네.
자, 사이.
사이.
사이에서 자, 하나 점만 갖고 한번 그려봐. 그럼 어떻게 될까? 위로 볼록에 하나가 접했지.
네.
그럼 반드시 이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 쪽으로 하나가 나온 거예요.
네.
아.
변곡점이잖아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네.
됐니?
네.
네.
위로 하나 나왔지?
네.
하나 나오고 이렇게 가야겠지?
네.
네.
그 다음에 아래로 그어지겠지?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몇 개?
세 가지.
세 개.
음.
와.
됐나요?
네.
네.
여기에서 몇 개?
여기서
위로 하나, 밑으로 하나 갔겠지?
네. 아, 세 개구나.
이렇게 가겠지? 그러니까 몇 개?
네.
세 개.
네.
됐나요?
네.
여기에서 몇 개?
어,
일단 아래로 하나 긋겠죠?
네. 아, 세, 세 개인가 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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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됐어요?
아래로, 네.
아래로 하나 긋고, 위로 하나 긋고,
위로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네.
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몇 개? 세 개.
세 개요. 와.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얘가 한 개고 영 개고 나머지가 쭈르 세 개에다가 여기서 두 개가 나왔네요.
네.
네.
이해됐나요?
네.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근데 문제를 봐봐. 문제를 봤는데 뭐라고 나왔나 봐봐.
음.
일,
이 선에서 긋는데 기울기가 뭐라고 나왔어?
음, 네.
기울기 곱이 음수야. 그럼 접선이 기울기 곱이 음수인데 두 개만 나온 건 기울기 곱이 영일 거 아니에요.
음.
이해됐나요?
네.
자, 잠깐. 근데 접선이 몇 개 생겨야 된다 했죠?
세 개.
세 개 생겨야 된다고 했잖아.
네.
세 개 생겨야 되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얘네를
음. 아이씨.
자, 경계점이 어딘가 이제 다시 한번 체크하자.
네.
네.
경계점이 어딘가 체크해보니까 여기가 경계점이었고 여기가 경계점이었지.
네.
그 다음 이 밑에 경계점 하나 더 있었지.
네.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잖아.
네.
여기가 이해돼요?
네.
자, 그리고 위에 변곡점에 의해서 여기에도 경계점이 있었지.
네.
구간별로 다르기 때문에 내가 경계점을 잡지 않았겠니?
네.
음,
자, 그러면 잘 봐봐. 여기에서 그림을 그리잖아. 됐어요?
네.
기울기를 볼게. 음수인가요?
네.
네.
음수인가요?
네.
네.
양수예요.
네.
네.
그럼 기울기의 곱은 양수.
양수.
뭐가요? 어떤?
밑으로 내려올 때.
아, 네. <laughs> 아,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밑으로 얘보다 음수라면 이렇게 가야 돼.
네.
얘보다 양수에서 이, 이렇게 밑에서 접해야지. 아우, 목 아파.
아,
아까 이해됐어? 안 됐어?
네.
됐어요.
그러면 이 구간은 음 두 개, 뿔 한 개야. 아까 이해돼? 안 돼?
돼요.
세요.
경계점은 다 안 들어간 거 알겠죠?
네.
이 구간 올게요. 됐어요?
네.
네.
무슨 수?
양,
양,
양수야?
양, 음수.
음, 양.
음수야? 양이야. 됐나요?
네. 네.
아, 양, 두 개, 음, 한 개가 나왔지?
네.
오케이. 됐나요?
네.
네.
여기로 와. 됐어요?
네.
자, 여기서 이제 그려봅니다.
네.
자, 일단 위로 가는 것부터 갈게요.
네.
위로 가는 것부터 가니까 양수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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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야,
네.
네.
이쪽 양수야.
네. 네.
음수는 풀어야 되잖아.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럼 여기는 양수가 세 개지.
양. 네.
네.
그러면 곱해서 음수가 되는 라인은 어디밖에 없는 거야?
아, 네.
여기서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어디에서 어디까지 움직인다? 마이너스 십이에서 가 아니네요.
영에서 사까지.
영에서 사.
영에서 사까지만 움직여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 이해됐니?
네.
자, 이건 본인들이 그려보셔야 돼요. 그려봐야 되고 이 선이 안으로 들어오면 또 달라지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경계점을 찾고 내가 생각을 해보면서 그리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어, 네.
이해됐나요? 근데 이게 식으로 푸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음.
식으로 어떻게 풀어요?
자, 식으로 푸는 거는 내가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네, 다음 시간에 해줄게요.
해주실 거예요? 네.
오늘 너무 여기에서 지체를 많이 하니까.
네.
무슨 말 알겠죠?
네.
이해됐어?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십 분만 쉬었다가 자, 질문 못한 거 하고 오늘 개념설 조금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실장님 드려주세요.